안녕하십니까, 비디오몰 강사장입니다. 오늘은 어, 루먼텍에서 나온 브이에스 포 스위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게스트로 캐스트브레인 최남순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캐스트브레인 최남순이라고 합니다. 예.
어, 오늘 뭐 소개, 이게 루먼텍에서 나온 브이에스 포라는 스위처를 가지고 오셨는데, 어, 이 스위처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떤 스위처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그 브이에스 포라는 스위처는요, 이번에 한 한 달 정도, 한두 달 전에 이제 출시가 된 제품인데요. 일단은 루먼텍이라는 국내 방송 장비 제조업체에서 이제 개발 출시한 사 채널 스위처가 되겠고요. 어, 주요 타겟층은 중소형 교회하고 학교, 어, 뭐 작은 뭐 공연 행사, 이제 요런 데도 이제 사용할 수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본체가 이제 나눠진 게 아니라 일체형으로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컨트롤러하고 일체형으로 나온 아주 컴팩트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네, 이게 앞에 판넬을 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반 뭐 스위처처럼 pre, 피지엠, preview 뭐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방송 업무 종사자분들이 궁-, 궁금해하시는 인풋 채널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인풋을 좀, 인풋 아웃풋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일단은 입력단하고 이제 출력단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사 채널 스위처이기 때문에 스위처 전면, 컨트롤러 전면에서 이제 스위칭할 수 있는 채널 수는 총 네 개가 되겠고요. 네 개인데 여기 입력 신호가 일 번 채널, 이 번 채널은 에스디아이, 동축으로 된 에스디아이 신호를 받게끔 되겠고요. 삼, 사 번 채널은 HDMI 신호를 이제 받게끔 되겠습니다.
아, 좀 특이하네요, 이게.
그런데 이 번은 에스디아이 동축 비엔씨 단자와 이제 HDMI 단자를 이제 컨트롤러 위쪽에서 이제 toggle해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온 제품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스는 총 동시에 다섯 개를 입력하셨다가 컨트롤러에서 이 번을 에이치디엠아이로 쓰느냐 에스디아이로 쓰느냐 이렇게 선별해서 선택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에스디아이 두 개, HDMI 두 개가 되는 건가요?
그렇게 일반적으로 이제 세팅이 되겠는데 최대 확장을 하면은 HDMI 세 개, 에스디아이 한 개 이렇게도 조합해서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예.
음,
그 입력단에 있어서 이제 주요 이제 기존의 제품들하고 좀 틀린 주요 특징이 어떤 게 있냐면요. 그 일반적으로 이 스위처가 그 full HD 천팔십에 육십 피, 오십구 점 구사 피까지 지원이 되는 full HD 이제 스위처가 되겠고요. 그 기존에 뭐 국내에서 많이 쓰게 되는 표준 방식인 오십구 점 구사 아이도 이제, 이제 세팅이 가능하겠고요.
그럼 뭐 칠이공 피도 가능하나요?
칠이공 피도 가능하고 뭐 PAL, 엔티에스씨 다 시스템 세팅은 다 가능하게 되겠고요. 이게 지금 현존하는 HD 포맷의 대부분을 이제 시스템 포맷으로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포맷으로 시스템 이제 포맷이 세팅이 되든 간에 입력이 이제 사팔공 아이부터 시작해 가지고 천팔십, 육십 피까지 다양한 신호를 동시에 이제 받을 수 있는 스케일링 기능이 입력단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 음, 그러니까 upscaling이 다 된다는 이야기네요.
Up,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운도 되나요, 그러면?
Upscale. Down이라 하면은 얘는 사팔공 아이로는 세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HD 스위처이기 때문에 예, 뭐 다운이라 한다면은 full 에이치디에서 interlace 방식으로는 다운이 되는 거죠.
예, 네네. 뭐 다운할 다운을 할 뭐 이유는 없죠. 스위처가 다 뭐 up, upscaling 기능만 있다 하더라도 뒤에 괜찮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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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그리고 이제 얘를 엔티에스씨 방식으로 세팅을 한 상태에서 PAL 방식의 카메라 입력을 받아도 동시에 이제 입력을 다 받을 수가 있는 스케일 기능이 있습니다.
아, 그, 아, 팔, 팔을 그냥 엔티에스씨로 바꿀 수 있다.
예. 예, 예, 예.
어, 위에 상단 보니까 뭐 피아이피, 로그, luma, chroma 이런 기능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간단하게 요 기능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은 한 보자 여섯 개 위에 큰 버튼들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제일 오른쪽 버튼은 뭐 시스템에 관련된, 시스템 세팅에 관련된 이제 메뉴 버튼이 되겠고요. 여기서 뭐 해상도 조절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 데이터 값을 저장하고 뭐 초기화시키고 이런 어떤 시스템 세팅에 관한 버튼이 되겠고요. 그 왼쪽 편에 오디오라는 버튼이 있는데 오디오 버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면은 여기 레벨이 이제
음, 네. A, B, C, D, E, F 이렇게 있네요.
예, 여기서 A, B, C, D라는 거는 입력 일, 이, 삼, 사 번을 얘기하겠고요.
아, 에스디아이 embedded 된 오디오를 말, 이야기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 기능 자체를 일, 이, 삼, 사 번을 피지엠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A, B, C, D로 이제 커서가 이동되는데 그 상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를 때마다 오디오 레벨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오디오 볼륨을 입력 볼륨에 대해서 오디오 볼륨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능이 되겠고요.
음, 아, embedded 된 오디오의 레벨을 채널별로 레벨 조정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예, 오디오 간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간이 오디오 믹서, 믹싱하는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 예. 아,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에스디아이 embedded 오디오를 따로 또 이렇게 오디오 레벨을 또 빨려면 오디오 비디오를 또 분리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디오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 밑에 프리뷰 단을 삼 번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뮤트라는 이제 표시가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입력부에 대해서 볼륨 레벨 조절이 아니라 아예 그냥 차단시키는, mute를 시키는 그런 어떤 기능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어, 뒤쪽 인터페이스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쪽 하단부에는 오십오 플러그 잭 밸런스 타입으로 이제 외부 external 오디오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음, 네.
뭐 스튜디오나 아니면 오디오 믹서에서 피지엠 그 프로그램 출력을 이제 어, 스위처에 넣어 가지고 따로 외부 오디오를 mixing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단자가 되겠고요.
한번 볼까요? 이게 더 잘 보이실 것 같은데.
음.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엘알 스테레오 두 개 단자를 이제 넣게 되겠고요. 그 오른쪽 편에 보시면은 또 삼 점 오 파이 작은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외부에서 소스에서 들어오는 오디오뿐만 아니라 external로 들어온 오디오에 대해서 실제 뭐 스피커를 연결해서 듣거나 이어폰으로 실제 이제 프로그램 출력 나가는 오디오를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단자를 통해서. 네.
여기 유에스비 이 점 영 어떤,
유에스비 이 점 영은 여기 이제 기능 중에 그 로고 한, 두 개를 이제 올릴 수 있는, 예, 자막기 같은 건데 로고 generator처럼 이제 자막 두 개를 올릴 수 있는데 그때 피씨랑 유에스비 이 점 영 단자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통신을 하게 되겠고요.
아, 피씨에서.
그리고 여기 이제 브이에스포의 기능적인 부분이나 펌웨어 업데이트 할 때 요 이제 유에스비 이 점 영 단자를 이용해 가지고 예, 피씨에서 업데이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디오 설명을 아까 하다가 이제 말았는데요. 여기서 뭐 소스에 대한 건 말고 아까 전에 그 외부 오디오 오십오 플러그로 연결했던 어, 외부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 버튼을 눌러서 mute를 시킬 수도 있고 이제 라이브로 이제 나가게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똑같이 E는 볼륨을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절하실 수 있고, 그 다음 마지막 F가 있습니다. F가 어, 오디오 믹서에서 얘기하는 마스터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스터를 F를 누른 후에 플러스 마이너스로 오디오 볼륨을 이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다음 이제 오디오 기능을 이제 마치겠고요. 그 다음 luma chroma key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학교나 이런 데서 이제 크로마 백 배경에서 이렇게 크로마 키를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스위처로서도 이 저가 경제적인 가격대에 크로마 키를 구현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능적인 부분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음, 키가 있나요? 그러면? 필 키가,
아, fill key는 이제 자막기에서 이제 받을 때 이제 쓰는 게 되겠고요.
네.
그런 어떤 외부 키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녹색이나 푸른 천 이렇게 백배경 했을 때 그 이제 색깔을 이제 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 그렇죠.
네. 아, 네. 음, 음, 예전에 그 파나소닉 엠엑스 칠십에 이게 식 지정해서 뽑을 수 있는 그 정도 기능이네요.
예, 예. 요것도 이제 스포일러 기능이 있어 가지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버튼들을 조합해 가지고 원하는 지점에 이제 칼라 값을 이제 spoil하게 되면은 그 선택된 부분에 해당되는 색깔이 이제 쪽 빠지는 그런 어떤 기능이 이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아쉬운 게 여기 하, 라이브 스트림 할 수 있는 그런 랜포트나 게 있으면 좋, 엔코더가 좀, 예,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아, 예. 그렇죠. 음, 그렇게 하려면은 그 장비를 붙이면 됩니다.
네.
예.
<laughs> 일단 가성비가, 어, 이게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 일단은 루먼텍에서 책정한 이제 소비자 금액은 백삼십이만 원에 이제 브이에이티 포함 금액이 되겠고요.
네.
예.
음, 그래도 엄청 많이 지금 가성비는 엄청 높은 스위처라고 보면 되네요.
뭐 그렇죠. 예전에 이제 파나소닉에서 이제 베스트셀러로 나갔던 에이브이 오십오, 뭐 엠엑스 오십, 예.
네, 그렇죠. 음, 아, 완전 베스트였죠. 에이브이 오십오 뭐 없어서 못 팔았습니다.
그렇죠. 한번 들어오면 오십 대씩 나가고 했던 그 베스트셀러가 있는데요.
예, 엠엑스 오십, 아,
예, 그런 어떤 풍의 어떤 유사한 에이치디 이제 스위처 개념으로 이제 만든 게 되겠고요.
음.
그 다음 요 옆에 이제 다른 키 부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로고 키 원, 투가 있는데 뭐 상단에 뭐 제이티비씨, 엠비씨 요런 어떤 로고, 회사 로고나 요런 것들을 이제 올릴 수 있는, 누르면은 on이 되고 빼면은 이제 off 되는 그런 어떤 기능인데, 예, 그렇습니다.
유에스비 이 점 영 연결해서 사-, 사용한다는 얘기죠. 예.
여기 뭐 기본적으로 아마 몇 가지 들어있을, 안 들어있네요. 예, 예. 그 피씨 연결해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넣게 되면은 그 두 가지 이제 로고를 on off 시킬 수 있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왼쪽 편에 이제 picture in picture, 그 피아이피 기능 자체가 저가 스위처에서 이제 구현하기가 조금 힘든 기술이긴 한데요. 원형이 아닌 그냥 사각 패턴으로 해가지고 picture in picture 이제 기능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뭐 뉴스의 어깨걸이 창이나 아니면은 뭐 교회 다른 곳에서 이제 수화하는 그런 어떤, 어, 영상을 따로 하단에 이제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마스터가 현재 지금 이게 full, multi-view로 나오는 거네요.
아, 아까 전에 입력부만 설명드리고 이제 출력 부분은 설명을 조금 아까 전에 못한 것 같은데요. 그 출력 자체는 이제 에스디아이, 비엔씨 단자 하나하고 에이치디엠아이, 피지엠 단자 이렇게 딱 두 개가 이렇게 있게 되겠고요. 그 우측편에 제일 끝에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multiviewer, 이제 육 분할 multiviewer 화면을 나가게 하는 그런 어떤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단자가 되겠습니다. 예.
음, 현재 지금 소스가 두 개 들어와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예.
예.
네, 이렇게 육 분할로, 예, multi-view.
그렇죠. 아까 전에 그 이 번을 에스디아이하고 에이치디엠아이하고 이렇게 선택해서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번 쭉 따라가시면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에스디아이 선택하는 단자가 있습니다. 에스디아이 선택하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이제 들어왔던 신호는 없어졌죠.
네, 그러네요.
예.
빠졌네요. 음.
다시 에이치디엠아이를 선택하니까 HDMI 입력에 대해서는 또 출력이 이제 나가게 되겠습니다.
총 모니터 하나면 뭐 스위처 하나, 모니터 하나면 뭐 일반 간이 교회라든지 중소형 교회, 학교 모니터 하나로 다 프리뷰가 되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학교에서 쓰시기에 조금 괜찮은데 판로를 빨리 개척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 루먼텍이라는 회사가 뭐 방송하시는 분들도 뭐 전문가들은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시작한 지 몇 년 전부터 지금 쿠바에 나오셔가지고 뭐 이런 스위처 외에도 이렇게 컨버터들 뭐 이렇게 많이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
네, 네. 어, 원래는 루먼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알에프 쪽 계측기나 알에프 modulator, 예, 이런 장비를 이제 국내에서는 조금 유명한 그런 어떤 생산 업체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방송 장비 쪽에 이제 컨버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자막기, 그 다음에 뭐 scaler, 뭐 십육 바이 십육 매트릭스 요런 어떤 전문 방송 장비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개발되고, 이제 최근 들어서 그 라인업 수가 굉장히 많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어, modulator, 아, 음,
앞으로도 좋은 장비가 많이 나올 걸로 생각되고요. 또 특히나 이제 그 가장 좀 이슈가 되는 게, 아, 포케이 스위처를 일단은 루먼텍 회사에서 예, 생, 아, 개발해 가지고 예, 어떤 특정 용도로 쓸 수 있게끔 지금 어디 설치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음, 어, 뭐 평창에 뭐 이렇게 사용하는.
네. 어, 뭐 평창, 예, 건으로 해가지고 뭐 아마 진행했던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하여튼 뭐 국내 방송 장비 개발 업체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서바이벌 잘 하고 있는 루먼텍이 수출도 많이 하면 좋겠는데 아직 뭐 외국에서 쓰는 걸 제가 본 적은 없어요.
네. 네. 어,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쪽에 아주 큰 바이어 한 업체에서 이제 그 미국 내 시장에서 판매를 하겠다면서 이제 뭐 물량을 지금 가져가는 시작 단계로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음, 네, 어, 예,
예.
네. 뭐 세부 뭐 사양에 대한 거는 뭐 간단하게,
어, 사양 방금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네,
뭐 그런 어떤 간단한 스위처이기 때문에 뭐 복잡한 개념으로 뭐 접근하실 필요 없이 그냥 그 학생들 아니면 교회에 이렇게 그 봉사하시는 분들도 그냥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는 뭐 복잡한 기능 이런 것들은 없고요. 예. 크로마나 뭐 picture in picture는 이제 쓰시는 그 환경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조금 보고 공부를 하시면은 충분히 기능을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한 삼십 분이면 누구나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분이면 됩니다. 네.
그 오늘 지금까지, 어, 루먼텍, 어, 에서 나온 브이에스 포 그 스위처를 소개해드렸고요. 지금까지 뭐 설명 그 상세하게 해주신 패스트 브레인 최남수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비디오몰 찾아뵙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